이 마지막 인수분해 공식인데 어떤 꼬라지냐면 이런 꼬라지야. 우리가 봐봐. 앞에서 곱셈 공식 했을 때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는 어떻게 전개가 됐었어? 다 같이?
A C
cx 제곱 플러스, 잘 봐. 천천히. 요렇게 곱해서 이차항 나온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 더해서 일차항 나왔어, 그지? 뭐라고 써줄래?
A D 플러스 B C
그렇지. 에이디 플러스 비씨 엑스 플러스 마지막 상수항 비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마지막 인수분해 공식은 뭐냐면 하나의 다항식에서 두 개 이상의 다항식 곱으로 표현하는 여기에서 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요런 꼬라지가 나왔을 때 앞에 꼬라지랑 차이점은 뭐야? 여기는 x제곱의 계수가 뭐가 아니야? 일이 아닌 거야. 일이 아닌 형태야. 그러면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는 A도 알아내야 되고 B도 알아내야 되고 C도 알아내야 되고 D도 알아내서 되게 힘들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 자, 잘 보면 돼. 뭐냐면 자, 우리가 지금 계수만 본다면 에이씨 곱해서 이거 되는 거잖아. 그치? 선생님 여기다 쓸게. A하고 C를 여기다 쓸게. 이렇게. 알겠지? 그리고 B하고 D를 곱해서 잘 봐야 돼. 에이씨는 결정이 된 거야. 에이씨는 결정이 된 거야. 선생님이 여기서 만약에 삼 엑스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있다고 쳤을 때 너희들이 엄청나게 어, A, B, C, D 알아내서 알아내야 돼서 힘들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이거야. 왜냐면 얘가 나와, 이 이차항이 나오려면 여기 X 쓰면 여기 뭐 쓰는 거야? 그렇지, 삼 엑스 쓰는 거야. 벌써 이렇게 두 개 알아낸 거야. 이렇게 벌써. 지금 선생님 얘기는 A가 뭐였어? 다 같이? 그렇지, A가 일이었어. A가 일이었어. C가 얼마였어? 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오면 요 계수 알겠지? 삼을 맞추기 위해서 일, 삼 이렇게 쓴 거야. 그게 A, C 여길 먼저 써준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너희들이 뭐를 고민해야 되냐면 이렇게 고민해야 돼. 봐봐. 뭐냐면 자, 둘이 곱해서 얘가 돼야 되지, 그지? 둘이 곱해서 상수항이 돼야 된단 말이야. 둘이 곱해서 얘가 되면서, 잘 봐. 둘이 곱해서 얘가 되면서, 지금이 중요해. 에이디 플러스 비씨, 에이디 플러스 비씨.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여기다가 살짝 선생님 여기다가 만약에 선생님 쓰기를, 그러니까 일단 B하고 D를 쓰면 둘이 곱해서 뭐 돼야 돼? 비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게 에이디 알겠지? 거기다가 이렇게 곱한 비씨를 뭐해서 더해서 X의 계수가 나오게끔 신경을 써줘야 돼.
자, 이렇게 다 같이 어떻게 돼? 에이디 플러스 어, 비씨에서 잘했어. 비씨에서 얘가 x의 계수가 나오게끔 신경을 써야 돼. 자, 다시. 처음에 에이씨는 먼저 고정해 놨어. 그 상태에서 둘이 곱해서 상수항 되고 둘이 곱해서 너 되면서 동시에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 더해서 얘가 돼야 된단 말이야. 자, 다시 천천히. 둘이 곱해서 얘가 돼야 되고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 더해서 얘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거를 이렇게 세로로 표현하면 좀 더 좋다 이거야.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 얘기 잘 들어야 돼. 일, 삼이 고정된 상태야. 지금 A하고 C는 구한 거야. A하고 C는 구한 거야. 지금 뭘 신경 써야 되냐면 이제 쉬운 거야. 둘이 곱해서 너가 되면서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 더했을 때 얘가 돼야 돼. 이렇게. 그런 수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 찾았어 지금? 돼? 둘이 곱해서 너 되면서 이렇게 곱한 거 더하기 이렇게 곱한 거 했을 때 얘 되는 거를 찾아야 된다고. 찾았냐고. 뭐하고 뭐 쓸 거야? 자, 마이너스 이하고 다 같이 이를 쓸 거야. 너무 잘해줬어. 둘이 곱해서 너가 됐고 이 더하기 마이너스 육 해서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 더해서 마이너스 사 됐다 이거야. 그럼 나는 이제 A, C, B, 그러니까 A, B, C, D를 다 구한 거란 얘기야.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 다 같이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진다. 이렇게 된 거야. 여기 지금 엑스엑스는 생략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진다 하고 하면 된단 말이야. 자, 그렇게 해서 문제를 잠깐 풀어볼 건데 한 번만 더 여기를 공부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써볼 건데 봐봐. 지금 인수분해 공식은 뭐냐면 보세요. 에이씨엑스 제곱 다 같이 플러스 어떻게 돼? 에이디 플러스 비씨의 X 플러스 비디가 되면, 자, 너무 고민하지 말고 이 이차항은 이렇게 곱해서 나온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선생님 여기다가 쓸 때 둘이 곱해서 너 되는 걸 찾아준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그 얘기가 에이엑스 여기 뭐 온 거야? 씨엑스 온 거야. 얘부터 찾아준 다음에 둘이 곱해서 너 되면서 곱하, 둘이 지그 제그 곱해서 더한 게 얘가 되게끔 찾아주면 일단 여기 뭐 쓰고 B 쓰고 D 쓰고 둘이 곱해서 너 되면서 요렇게 곱한 에이디랑 요렇게 곱한 비씨가 더해져서 얘가 되는 걸 찾아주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고? 에이엑스 플러스 B, 씨엑스 플러스 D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진다 이거야. 여기 보시면 잘 봐. 이제 보자마자 이렇게 쓴다는 얘기야. 일, 둘이 곱해서 너 되는 걸 찾아주는 거야 먼저. 그런 다음에 천천히 둘이 곱해서 너 되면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더한 게 얘가 되는 거 찾아줘야 된단 말이야. 그럼 뭐라고 뭘 써줄까? 천천히 이라고 오를 써주겠지.
마이너스
그렇지. 그럼 둘이 곱해서 얘 되면서 오 더하기 마이너스 삼에서 이가 되는 거 이렇게 찾아준다 이거야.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고? x 마이너스 일, 삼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진다. 이렇게. 그 얘기를 보는 거야. 다시 천천히 한번 봐보자. 자, 요 문제 봐보자. 알겠지? 지금 x제곱의 계수가 일이 아닌 형태야. 봤더니 뭐 쓸까? 일, 이, 둘이 곱해서 너 된 거부터 고정을 해주란 말이야. 그러면서 둘이 곱해서 너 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거 더해서 너가 되게끔 그걸 동시에 생각하면서 써주는 거야. 뭘 써줄 거야? 이하고 이를 써주겠지. 그럼 둘이 곱해서 너 되면서 일 더하기 사에서 오가 딱 됐단 말이야. 그럼 인수분해는 어떻게 된다고 다 같이? x 플러스 이, 여기 x 생략된 거야. 어떻게 돼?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요 계수들을 찾아내는 형태로 하는데 우선적으로 뭐를 찾았다고? A하고 C를 먼저 고정을 하라 이거야. 그런 다음에 둘이 곱해서 너 되면서 둘이 곱해서 너 되는 거 먼저 고정하신 다음에 둘이 곱해서 너 되면서 에이디 플러스 비씨 했을 때 얘가 되도록 하는 거를 찾아내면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자, 얘를 봐. 여긴 y가 더 있네, 그지? 그럼 뭐 써줄 거야? 이라고 삼을 써주시고, 자, 다시 천천히 둘이 곱해서 너가 되면서 둘이 더해서 뭐가 돼야 돼? 다 같이 칠 와이가 돼야지, 이번에는. 그지, 그지, 그지? 그렇게 알아듣지? 그래서 만약에 계수만 써주게 되면, 계수만 써주게 되면 일단 요 마이너스 육만 찾아 해결한다고 생각해보자. 알겠지? 그럼 둘이 곱해서 삼 됐지? 숫자만 생각해봐 일단. 알겠지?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육 되면서 더했을 때 칠이 되는 거 찾아줄 거야. 알겠지? 뭐가 될까? 삼하고 마이너스 이. 그럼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더하기 구에서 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가 써주기를 이제 이렇게 계수만 맞춰 본 다음에 인수분해는 뭐라고 써야 돼? x 플러스 삼 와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이렇게. 자, 엄밀히 얘기해서 한 번만 더 써볼 테야. 뭘 써줄 거냐면 여기 생략되어 있는 것까지 한번 다 써볼 거야. 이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거 한번 써볼 테니까 잘 보세요. 그럼 둘이 곱해서 뭐 됐어? 삼 엑스 제곱. 그 얘기가 이렇게 곱해서 삼 엑스 제곱 됐다는 얘기야.
둘이 곱해서 뭐 됐어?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 자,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 됐다는 얘기야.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곱한 게 얘고, 알겠지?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이렇게 곱한 게 뭐 된 거야? 구 엑스와이 된 거야. 이렇게. 그게 바로 지그재그 곱해서 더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뭐 된 거야 이제? 칠 엑스와이 됐단 말이야. 그럼 인수분해는 x 플러스 삼 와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진다 이거야. 오케이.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두 번째 예를 보면 잘 들어야 돼. 봐봐. 이제 요 문제를 풀 때 우리는 어찌됐든 간에 무조건 시행착오를 겪으면 되는데, 요 문제와 요 문제의 차이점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이가 뭐니까 소수니까 에이씨가 일, 이로 결정이 돼버린단 말이야. 삼도 소수니까 일, 삼으로 결정이 돼버려. 근데 여기는 봤더니 사가 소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일, 사도 한번 해보고 이, 이도 한번 해봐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그걸 계속 하다 보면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시행착오를 겪으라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그냥 일, 사를 먼저 한다고 쳐봐. 이렇게. 그럼 둘이 곱해서 너 되고 지그재그 곱해서 더했을 때 마이너스 팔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지워서 이, 이. 없다는 걸 잘 계산해서 판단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이, 이를 썼어 이제. 그럼 뭐 쓸 거야? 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쓰게 되면 둘이 곱해서 마마 플러스 돼서 삼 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더해서 마이너스 팔이 됐지. 그러면 인수분해 이제 어떻게 되어진다고 다 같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진다. 자, 여기 봐봐. 여기서도 마찬가지 일, 팔도 한번 해보고 고정해보고 알아듣지? 이, 사로 한번 고정해 볼 거야. 선생님 알겠지? 이, 사로 알겠지? 그러면 뭘 써줄까? 계수만 본다면 뭐 써줄까? 다 같이? 자, 뭐, 뭘 써줄까? 다 같이? 그렇지. 마이너스 삼이랑 이를 써주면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러면 둘이 곱해서 팔 됐지, 그지? 둘이 곱해서 뭐 됐어? 마이너스 삼 됐어. 요렇게 곱하면 이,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이에서 마이너스 십이 딱 됐지, 계수가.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되어진다고 다 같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사 엑스 플러스 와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지고, 당연히 잘 한 번 더 요렇게 곱해서 얘가 된 거고, 요렇게 곱해서 얘가 된 거고, 마지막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 더해서 얘가 되는 형태. 그렇게 인수분해 되어진다 이거야. 그거를 잘 보시면 된다.
자, 문제 팔 다시 이 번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얘가 더 쉬운 문제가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봐봐. 문제에서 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a가 x 마이너스 오라는 인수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곱으로 나타낸 각각 중에 얘가 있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자, 이거가 얘를 인수로 갖는다 이랬단 말이야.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clears throat> 그렇게 하면 되는데 봐봐. 자, 보자. 그러면 이제 A 값 물어본 거야. 알겠지? A 값 물어본 거야. 그러면 그, 그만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차항 나와야 되잖아. 그치? 얼마 써줄까?
삼 엑스.
삼 엑스 이렇게 써줄 거란 말이야. 그런 다음에 봐봐. 지금 상수항은 미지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너희들이 당연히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 더해서 마이너스 십육 엑스가 돼야지, 그지? 그지, 그지. 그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십오 엑스니까 여기 뭐 써줄까? 일 써줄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럼 이제 마지막 이렇게 곱해서 A는 얼마가 된다? 오가 되어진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는 거야.